꼭 올려주시길 바랄게요.
아, 저는 저쪽부터 할 줄 알고 마지막에 봤어요. 네. 제가 원래 이런 캐릭터는 아니에요. 거의 말이 잘 없는데, 네, 말 별로 일할 때처럼 말을 잘 안 해요. 진지한 표정. 나름 너에게 최선을 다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는데, 오늘 네, 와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떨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롬입니다. 제가 사실 이 자리에 왜 있어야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요. 모든 것이 일체유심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이 다 마음먹은 것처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생각하는 대로 좋은 생각하시면서 사시면 얼마든지 잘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저거 핸드폰에 문구 하나만 읽을게요.
네, 너무 네네네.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포키펌 찬영 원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여기 자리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주변 원장님들이랑 이제 선생님들이 추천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용기를 내서 순돌 원장님한테 전화 드려가지고 참여를 했고, 제가 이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어떤 걸 깨달았냐면, 첫 번째는 제가 그동안 오래 컨텐츠나 정보 컨텐츠를 만들면서 조금 정체돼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오프라인으로 많이 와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랑 컨텐츠 아이디어 주제를 많이 얻어갈 수 있어서 내년에 그런 것들이 많이 원동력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
사실 뭐 잘하는 것도 사실 없고요. 이렇게 아는 것도 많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이런 자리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작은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원래 머리 되게 잘하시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거 하지 말고 저거 하지 말고 이게 좋고 저게 좋대요. 휘둘리지 말아주세요. 해보시고 결정하기 저는 진정으로 원합니다.
아이뷰티월드 연구원 김동훈 바보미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다시 한번 반갑고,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술이 어떻다 저떻다란 말을 하기가 좀 그래요. 그런데 그거 한마디만 할게요. 뭐든 손에 익은 제품 있으시면 저는 그게 피펌.
강사님들 이렇게 귀한 시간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먼저 강사분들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또 소중한 시간 같이 소통하고 공유하기 위해서 수많은 미용사분들 그냥 편 가리지 않고 네, 이렇게 좋은 시간 또 같이.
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제 원리적인 얘기나 이런 부분들은 다른 분들이 다 해주실 것 같아서. 그래서.